사망해야 받을 수 있었던 종신보험금 이제 생전 생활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금융위원회가 이달 30일부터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를 시행합니다. 고령층의 노후자금 활용폭이 대폭 확대됩니다. 이 제도의 핵심 대상은 만 55세 이상의 고령층 종신보험 가입자입니다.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. 꼭 확인하세요. 만 55세 이상이고 보험료를 모두 납입해야 합니다. 그리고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만 해당하며 보험금은 9억 원 이하이며 대출 잔액도 없어야 합니다. 시행 초기에는 소비자 보호를 위해 대면 고객센터나 영업점을 통해서만 신청 가능합니다. 유동화 재원은 해약환급금이며 개인 상황에 맞춰 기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미래의 보험금을 오늘 생활자금으로 쓰는 새로운 노후 대비책입니다. 주변의 55세 이상 종신보험 가입자에게 이 정보를 꼭 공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